프레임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프레임으로?
공 던지는 거 딱 해서 프레임 저거 딱 하면은 이게 나와요. 저거 계산하는 방법 있어요.
음, 음.
이거 프레임 만약에 저거 하면은 그럼 나와. 한 점 더.
덕주 파이팅! 덕주 덕주 최덕주!
가자.
덕주야 늦어 늦어! 어깨 힘 빼고 가볍게 툭! 공이 빨라서 가볍게 맞아도 간다. 덕주야 늦어!
여러분 이제 슬라이드로 치네.
오케이 오케이 구라이 구라이. 가볍게 가볍게. 구라이 구라이. 덕주야 들어오면 가볍게 툭.
노려. 빠른 거.
오케이 구다이 구다이 구다이.